가장 많은 관심을 부른 키워드와 화제의 스타들 소식까지 연예가를 뜨겁게 달군 핫이슈를 전합니다. 스타앤 이슈. 먼저 사생활 논란을 일으킨 스타들의 현재 상황을 짚어봅니다. 지난 시월 전처 율희 씨의 사생활 폭로로 그룹 활동을 잠정 중단하고 누리꾼의 국민신문고 민원 접수를 통한 수사 의뢰로 성매매 처벌법 위반 및 강제추행 등의 혐의를 받았던 최민환 씨. 이후 경찰 조사 과정을 거쳐 지난달 말 증거 불충분으로 무혐의 처분을 받은 바 있는데요.
최민환 씨의 성매매 정황을 폭로한 율희 씨는 경찰의 조사를 거부하고 녹취 파일을 원본 또한 제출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율희 씨가 자녀의 정서상 문제로 최 씨에 대한 형사처벌이나 수사 진행을 원하지 않는다며 경찰에 출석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따라 경찰이 피해자 진술 없이 최 씨의 강제추행 혐의를 입증하기는 어렵다고 보고 증거 불충분 등의 이유로 불송치 결정을 내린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가운데 지난 십팔 일 최민환 씨가 팬소통 플랫폼을 통해 안 한 것을 어떻게 증명할까, 숨고 도망갈 생각도 없다, 정말 미안하다고 밝힌 데 이어 지난 이십 일 한 매체를 통해 최민환 씨가 경찰 조사에서 한 진술 일부가 공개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한 매체 보도에 따르면 최민환 씨는 경찰 조사 과정에서 유흥업소는 자주 간 적이 있다고 시인했다고 하는데요. 성매매는 부인했지만 업소 출입 사실을 인정한 겁니다. 따라서 최 씨의 이런 반쪽짜리 해명에 의혹이 더 커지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이에 대해 율희 씨는 무대응으로 일관하는 상황. 현재 전 남편 최민환 씨를 상대로 친권과 양육권 변경 및 위자료, 재산분할 청구 조정 신청을 접수한 것으로 알려진 만큼 율희 씨가 어떤 행동을 취할지 눈길이 쏠리고 있고요. 지난 사월 결혼 일 년 육 개월 만에 파경을 맞은 선우은숙 씨는 전 남편인 방송인 유영재 씨를 상대로 낸 혼인 취소 소송에 대해 최근 각하 결정을 받았는데요.
수원가정법원 성남지원은 지난 십구일 이미 두 사람이 이혼해 더 이상 소송을 진행할 이유가 없다며 각하 결정을 내렸습니다. 혼인 취소 소송 과정에서 선우은숙 씨 측은 선우은숙 씨의 친언니에 대한 유영재 씨의 강제추행 혐의 등을 문제로 삼았는데요. 현재 유 씨 측이 이 같은 혐의를 극구 부인하고 있는 가운데 공판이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그런가 하면 지난 이천이십일 년 가스라이팅, 학폭 의혹 등의 사생활 논란을 일으킨 서희재 씨는 최근 데뷔 후 첫 팬미팅 개최 소식을 알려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사생활 논란에 휩싸인 스타들, 향후 어떤 움직임을 보일지 지켜보겠습니다.